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이제 올해로 마지막 주일이 됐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새해에도 안타깝게도 우리가 이렇게 만나보지 못하고 우리 학생들, 어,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예배를 드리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내년부터는 우리가 좀 알기 쉽고, 응? 또 우리가 주님을 만나기에 좀 편안하게 절차를 좀 간소화했어요. 그래서 약간 좀 줄였거든요. 올해 영성체에 참여하지 못하는 친구들, 아직까지 이제 준비하는 기간 동안에 아우 나는 세례도 못 받고 또 세례 받아도 아직 영성체에 참여를 못한다, 이런 서운한 친구들을 위해서 우리가 예전을 좀 나눠봤어요. 우리 미사에는, 감사성찬례에는 말씀의 전례하고 성찬의 전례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 영성체에 참여하지 못하는 친구들은 이 말씀의 전례만 하는 것으로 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 우리 학생회 영성체에 참여하는 친구들은 성찬의 전례를 함께 하는 것으로 이렇게 한번 오늘 새롭게 시작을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말씀의 전례는 준비 찬양이 있고, 그 다음에 본기도가 있고, 복음의 말씀과 설교, 여기까지만 해서 말씀의 전례를 마치는 것을 하고요. 나머지 영성체에 참여하는 친구들은 성찬의 전례를 통해서 우리가 직접 성체와 보혈을 영하지 못하지만 마음으로 받아모시는 그러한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잘 보시고, 아 이제 앞으로도 이렇게 하는 게 참 좋겠다 하면은 우리 댓글이나 뭐 알려주시면 그대로 계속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성탄 일주일 이천이십 년도 마지막 주일 예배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봉헌하여 드립니다. 아멘.
아멘.
다 함께 준비 찬송하시겠습니다.
일어나라 찬양을 드리라 두 번 부르겠습니다. 일어나라 찬양을 드리라 우릴 구원하신 주께. 일어나라 찬양을 드리라 우릴 구원하신 주께. 맘 열고 주님 앞에 기뻐해. 맘 열고 주님 앞에 기뻐해. 맘 열고 주님 앞에 기뻐해. 주님은 우리와 일어나라 찬양을 드리라 우릴 구원하신 주께. 일어나라 찬양을 드리라 우릴 구원하신 주께. 맘 열고 주님 앞에 기뻐해. 맘 열고 주님 앞에 기뻐해. 맘 열고 주님 앞에 기뻐해. 주님은 우리의 왕. 두 번째 곡으로요. 주께와 엎드려 경배드립니다. 아, 예배 드리는 마음을 가다듬고 예배 집중하는 곡으로 함께 하시겠습니다. 모두 두 번 부르겠습니다. 주께 엎드려 경배드립니다. 주 계신 곳에 기쁨 가득 무엇과도 누구와도 바꿀 수 없네. 예배드림이 기쁨 됩니다. 주께 엎드려 경배드립니다. 주 계신 곳에 기쁨 가득 무엇과도 누구와도 바꿀 수 없네. 예배드림이 기쁨 됩니다.
다 함께 오늘 주일의 본기도를 드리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와 함께 하소서.
기도합시다. 구원의 주님, 성자께서는 참빛으로 오시어 이 세상의 어둠을 물리치시나이다. 비오니 우리로 하여금 그 빛을 따라 이 세상에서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소서. 이는 성부와 성령과 한분 하나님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오늘의 성경 말씀은 누가복음서 이 장 이십칠 절부터 이십, 이십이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모세가 정한 법대로 정결 예식을 치르는 날이 되자 부모는 아기를 데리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갔다. 그것은 누구든지 첫 아들을 주님께 바쳐야 한다는 주님의 율법에 따라 아기를 주님께 봉헌하려는 것이었고, 또 주님의 율법대로 산비둘기 한 쌍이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정결례 제물로 바치려는 것이었다. 그런데 예루살렘에는 시므온이라는 사람이 살고 있었다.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게 살면서 이스라엘의 구원을 기다리고 있었다. 그에게는 성령이 머물러 계셨는데 성령은 그에게 주님께서 약속하신 그리스도를 죽기 전에 꼭 보게 되리라고 알려주셨던 것이다. 마침내 시므온이 성령의 인도를 받아 성전에 들어갔더니 마침 예수의 부모가 첫 아들에 대한 율법의 규정을 지키려고 어린 아기 예수를 성전에 데리고 왔다. 주님의 복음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우리가 만날 수도 있겠다라는 희망을 가지고 한 주 한 주 보냈는데 어느덧 일 년 오십이 주가 다 지나고 이제 오늘 마지막 주가 되는 것 같아요. 앞으로 내년에도 뭐 희망적인 이야기는 없어요. 우리 친구들 지금 이월까지도 아마 다 학교에 못 가고 영상으로 이렇게 학습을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다시 돌아봐야 될 것 같아요. 야, 나는 집에서 있으니까 편하고 그래도 학교 안 가니까 좋다 이런 생각보다는 뭔가 새로운 우리가 어떻게 생활하는 것이 정말 바람직한 것이고 우리가 올바른 생활인가 생각해 볼 때인 것 같아요. 사람은요, 옛날에 쭉 전해들어온 얘기가 있거든요. 서 있으면 앉고 싶고 앉으면 눕고 싶고, 그죠? 누우면 어떻게 돼요? 잠들어요. 예, 맞아요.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그런 전례를 밟았어요. 하나님이 이집트에서 종살이 하면서 구박받던 이스라엘 백성을 끌어내다가 어디다 살게 만들었냐면 가나안 복지라 그래요. 그 가나안이란 나라가요, 그렇게 뭐 풍족한 땅도 아닌데 사막에서 풀이 자라는 땅이라 그러면 최고인 거잖아요.
더군다나 누구 밑에서 종살이하고 남의 구박을 받다가 내 마음대로 주권을 가지고 내 마음대로 주인이 돼서 살 수 있다라는 거는 정말 행복하잖아요. 그래서 가나안 땅에다 옮겨졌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요, 풍요해질 때마다 하나님을 배신해요. 그래서 하나님은 결국 이스라엘에 벌을 내리는데 어떤 벌을 내리냐면, 너희들은 이제 앞으로 가나안 땅에서 살지 못할 것이다. 그래서 어떤 벌을 내렸느냐? 바로 외세의 침입으로 그 가나안 땅, 또 예루살렘이라는 성전, 하나님이 계시는 곳에 모이지 못하도록 다 뿔뿔이 사방으로 흩어졌어요. 여러분들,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생긴 지가 얼마 안 돼요. 그 전에 로마로부터 멸망한 후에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는 없어졌어요. 지구상에서. 자기가 살던 땅에서 다 쫓겨나 살았어요. 그걸 어려운 말로 디아스포라라고 해요. 유대인들이 다 뿔뿔이 사방에 흩어져 산 거예요. 중요한 것은 왜 그렇게 뿔뿔이 흩어져서 살게 되었는가예요. 성경 말씀대로 보면요, 지금 우리 입장하고 똑같을 수도 있어요. 우리가 매주일 예배 드리는 것, 어디나 교회가 있고 어디나 하나님이 계신 것 같고 에휴 믿으나 안 믿으나 편안하게 지내다가 외세 침입과도 같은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오니까 이제는 오고 싶어도 못 오고 하나님 전에 모이고 싶어도 못 모여요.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깨달은 게 있어요. 하나님께서 주신 땅으로 돌아가자 해가지고요, 외국에서 열심히 돈 벌어서 그 모은 돈을 가지고 가나안 땅, 지금의 이스라엘 땅을 야금야금 가지고 나라를 만들어요. 그래서 지금 들어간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는 그리 오래되지 않았어요, 생긴 지가. 우리 친구들 생각해 보세요. 항상 내가 편하고 내가 무엇이나 할 수 있는 게 좋겠어요? 아니면 내가 하고 싶은데 지금 코로나처럼 불편하고 괴로운 게 좋겠어요? 우리는 누구나 편안한 게 좋거든요. 그런데 그것이 편안하게 지속되기 위해서는 의무라는 게 따라요. 내가 내 맘대로 사는 세상이 아니거든요. 우리 친구들 내 맘대로 지내면 부모님이 뭐라 그래요? 버릇없이 굴지 말고 말 잘 들어라. 너 나중에 어떻게 살라 그러니? 그죠? 우리 학생들도 마찬가지잖아요. 사회생활 하는데 내 맘대로 학교생활하고 막 해요? 친구들의 질타를 받잖아요. 무엇인가 규칙이 있고 규정이 있어요. 하나님은 그 규정이나 규칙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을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지금 비록 이 성전에 모이지 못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생각하고 기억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속에 성령을 내려주셔서 우리가 있는 곳곳이 바로 하나님의 집이 되도록, 성전이 되도록 이루어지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 성령님이 우리 안에 오시기 위해서는 조건이라는 게 있어요. 그거는 우리 어린 친구들이나 또는 학생들이나 어른들이나 누구에게나 다 똑같이 적용되는 조건인데 바로 예수님을 구세주로 인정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내 삶의 주인이 되시는 거를 내가 인정하는 거예요. 그러지 않으면 내 마음에 성령님이 계속 머물러 계실 수가 없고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랑을 알 수가 없어요. 이 시므온이라고 오늘 복음서에 나오는 이 사람은요, 너무너무 하나님을 생각한 거예요. 정말 하나님 이 어려운 시기, 이 힘든 시기, 내 마음대로 못하고 사는 이 시기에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내 마음대로 살 수 있게 좀 기회를 주십시오 했더니 하나님이 그래, 그런 기회로 너희에게 자유를 주리라 해서 예수님을 보내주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생각해보세요. 지금 여러분들 어디에 예수님 오셨다 그러면 여러분들 쫓아갈 거예요? 뭐부터 해야 돼? 예수님 어디 오셨다 그러면 뭐부터 해요, 여러분들? 검색부터 하잖아. 그 말이 사실인지. 어? 어른들도 마찬가지예요. 부산에, 부산에 어디 구석에 예수님이 오셨댄다 그러면 뭐부터 해? 검색부터 하지. 누가 차 몰고 가? 신부님 차 몰고 가지. <laughs> 그죠? 바로 무언가를 주님의 뜻이라는 걸 알았을 때 행할 수 있는 믿음은 준비된 자에게 온다는 거예요. 이 시므온은 뭘 준비했냐면, 어, 하나님이 분명히 우리에게 축복을 주실 거야. 하나님이 분명히 우리를 사랑하시니까 구세주를 주실 거야 하고 늘 기도하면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랬더니 어느 날 하나님이 자, 그 구세주가 올 테니 너 그 성전에 가봐라. 갔더니 그 자리에서 예수님을 만났더라는 거예요. 우리들도요, 지금 성전에 못 모인다고 해서 예수님 하나님 이렇게 잊어버릴 게 아니라 늘 생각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해 주시지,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는 구원을 받았어, 성령님이 우리를 이끄실 거야. 늘 그 마음을 우리가 간직하고 준비되어 있을 때 그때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시는 거고, 아, 이게 바로 하나님의 축복이구나 하는 거예요. 그걸 깨닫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건강하게 있는 게 축복이 아니에요. 먹고 싶은 거 못 먹고 내가 집에서라도 마음대로 못하고 그러면 얼마나 괴롭겠어요. 그죠? 그런데 지금 먹고 싶으면 먹을 수 있잖아요. 내가 지금 스스로 옷 입을 수 있잖아요. 그런 걸 내가 스스로 못한다 그러면 얼마나 불편하겠어요.
우리가 지금 이 어려운 시기에 이렇게 건강하게 생활하는 것도 하나님의 축복이고, 이 어려운 시기에 우리 부모님들이 그래도 우리 가정을 위해서 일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소득을 만들어 오시는 것도 축복이 아니에요. 축복이에요. 그게 누가 주는 축복이에요? 대한민국이 주는 축복이에요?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이에요? <laughs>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이라고 믿는 분들은 지금 아멘 하세요. 그러면 정말 큰 축복을 배로 받으실 거예요. 분명히 기억하시기를, 우리 학생들, 우리 어린 친구들, 우리가 사는 것은 우리 내 마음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분명히 우리에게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늘 기도를 통해서 그 기쁨과 감사의 마음을 표현을 해드려야 돼요. 그게 준비된 사람의 삶이에요. 시므온처럼 늘 성전을 생각하고 늘 하나님을 생각하고 기도할 때 구세주 예수님을 제일 처음으로 보는 성전에서 어? 제일 처음 만나는 그런 영광을 누렸듯이 우리가 이 땅에서 정말 기쁘고 행복한 일들을 끊임없이 누리면서 살 수가 있어요. 어떻게 하면 우리가 늘 하나님을 생각하고 이 성전을 생각하면, 우리 어린이들과 학생들 늘 기억하셔서 꼭 우리 마음속에 주님을 모시고 우리 주님이 떠나지 않도록 늘 기도하는 생활을 하기 바래요. 그럼으로써 우리가 생활하면서 기쁨 더 많이 누리시고 축복의 선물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의 평화의 인사를 함께 나누시겠습니다. 그리스도는 우리의 평화이시니 십자가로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시고 주님의 이름으로 모여 평화를 나누게 하십니다. 주님의 평화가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와 함께 하소서.
서로 평화의 축복을 나눕시다. 주님의 축복을 빕니다. 주님의 축복을 빕니다. 주님의 축복을 빕니다. 자, 이제 말씀의 전례를 마치고요. 우리 성찬의 전례로 이어지겠습니다. 성찬의 전례 바로 들어가시죠. 성찬 기도를 드림으로써 성찬의 전례를 들어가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와 함께 하소서.
마음을 드높이
주님께 올립니다.
우리 주 하나님께 감사합시다.
마땅하고 옳은 일입니다.
말씀 주십시오.
이어서 기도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지극한 사랑으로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죄에 빠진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어 온전한 희생제물이 되게 하셨으니 감사하나이다. 이제 우리가 감사함으로 드리는 이 빵과 포도주를 성령으로 거룩하게 하시어 우리를 위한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가 되게 하소서. 주님께서는 수난하신 전날 밤에 빵을 들어 감사의 기도를 드신 다음 빵을 떼시고 제자들에게 나눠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받아 먹어라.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니 나를 기념하여 이 일을 행하라. 식후에 잔을 드시고 감사의 기도를 드리신 다음 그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받아 마셔라. 이것은 죄를 용서해 주려고 너희들과 많은 사람을 위하여 내가 흘리는 새로운 계약의 피니 마실 때마다 나를 기억하여 이 일을 행하라. 그러므로 우리는 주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수난과 부활을 기억하며 이 빵과 포도주를 주님께 드리나이다. 간절히 비오니 생명의 빵과 구원의 잔을 받는 모든 이들에게 성령을 내리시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한 몸을 이루게 하시고 찬양과 감사의 산제물이 되게 하소서. 전능하신 하나님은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과 하나 되어 온갖 영예와 영광을 영원토록 받으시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구세주 그리스도께서 가르치신 대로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온 세상이 아버지를 하느님으로 받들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일을 용서하듯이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시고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이 빵을 떼어 주님의 성체를 나눕니다. 우리는
서로 다르나 한 빵을 나누며 한 몸을 이룹니다.
믿는 마음으로 나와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성체와 보혈을 감사함으로 받으십시오. 아멘. 그리스도의 성체,
그리스도의 보혈,
그리스도의 성체,
그리스도의 보혈,
그리스도의 성체,
그리스도의 보혈,
그리스도의 성체,
그리스도의 보혈,
그리스도의 성체,
그리스도의 보혈.
무엇과도 누구와도 바꿀 수 없네. 예배드림이 기쁨 됩니다. 주께 엎드려 경배드립니다. 주 계신 곳에 기쁨 가득 무엇과도 누구와도 바꿀 수 없네. 예배드림이 기쁨 됩니다.
영성 치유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 주님께서는 그리스도의 성체와 보혈을 신령한 양식으로 우리에게 먹심으로써 그리스도의 몸과 하나 되게 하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구하오니 우리를 성령으로 도우시어 사랑 가운데 서로 상통하며 주께서 명하신 일을 이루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아멘.
끝기도하십니다. 사랑의 하느님, 주님의 숨결로 우리는 생명을 얻었고 주님의 축복으로 세상을 살아갑니다. 우리가 죄를 지었어도 예수님을 보내시어 사랑으로 돌보아 주셨습니다. 이제 이 모든 은혜와 사랑에 감사한 마음으로 연약한 우리가 진심으로 기도하오니 우리 마음을 성령으로 밝혀주셔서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느님의 사랑과 성령께서 이루어주시는 친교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 하소서.
아멘.
아멘.
안내 찬양으로 나의 사랑 나의 생명 찬양하겠습니다.
마감.
나의 사랑 나의 생명 나의 예수님, 영원토록 정성 다해 사랑합니다. 나의 힘 되신 여호와여, 내가 사랑합니다. 영원토록 정성 사랑합니다.